저는 미쁜빛소금 생산하는 더하나영의 대표 하학수입니다. 제가 이것을 개발하게 된 동기가 제가 두 번이나 요로 결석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무지하게 고통스럽죠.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칼슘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 칼슘이 해수의 성분에 보면 해수 바닷물 1kg 중에 염류가 35g이 들어있는데 그중에 요 황산칼슘, 이게 석고입니다. 석고는 어디에 쓰는지 아시죠? 공업용의 시멘트 같은 건데 이것이 몸에 들어가서 석회가 되고 위장에 결석이 생기고 또 혈관을 막으면 혈압이 올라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 무엇이 석고 없는 소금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하고 연구를 소금학 박사 스미다 박사라는 분하고 인연이 되어서 수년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해수에서 빼는 방법을 연구를 했습니다. 해수에서 석고만 빼는 것이 아니고 이물질, 미세 플라스틱 이런 것 등 비닐, 더군다나 그 해수에는요 바다에서 둥둥 떠나는 폐기름도 있고 또 중금속 저것을 빼서 식약처 직영기관에부터 검사를 받은 성적서입니다. 우리가 보통 소금을 먹을 때 대부분 간을 맞추는 거로 생각하시는데요. 소금은 간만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소금에 들어있는 미네랄, 우리나라 천일염이 세계에서 제일 좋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불란서의 게랑드 소금보다 훨씬 높죠. 그리고 우리 여기에 3대 미네랄이 소금에 제일 많기 때문에 일반 야채보다 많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서해안 해수, 신안과 고창 쪽에서 염수를 구입해다가 만들었는데 서해안이 자꾸만 더 오염이 되는 바람에 지금은 고성의 강원 심층수 구입해다가 생산합니다. 이제 저희는 우리 조상이 쓰던 자연 방식으로 간접열로 증발을 시키면서 만드는 요게 지금 황산칼슘 석고입니다. 그리고 요걸 뺀 나중에 생산하는 것이 순수 소금, 굉장히 맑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생산을 하면서 이제 저희들은 이 소금 속에 정혈작용 이런 것들을 다 없애는 그러한 소금을 이제 생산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이 황산칼슘 소금을 먹을 때 쓴맛을 냅니다. 근데 저희 소금은 먹은 후에 단맛이 납니다. 뒷맛이 달아요. 그리고 음식을 만들면 풍미가 생깁니다. 저희 소금은 인터넷에서 39,000원에 지금 팔고 있는데, 우리 정승관 대표님께서 여기는 최고 좋은 식품들만 판매하는데 또 회원들에게 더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해야만 되지 않겠느냐 해서 26,000원에 지금 올려놨습니다. 다른 타 인터넷보다 훨씬 싸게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일단 드셔보시고 느껴보십시오. 저희 소금으로 음식 조리할 때 MSG를 안 넣어도 풍미가 굉장히 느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